네, 엑소 축하드립니다. 엑소의 정규 3집 리패키지 앨범 코리안 버전은 6주간 누적 판매량 약 23만 장을 기록하며 3분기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2분기에 이어 3분기까지 수상하셨죠? 수상 축하드립니다. 정규 3집과 리패키지 앨범으로 음반 차트를 점령하며 엑소의 위엄을 다시 한번 실감시켜 주었는데요. 네, 수상 소감 들어볼까요?
네. 어, 네, 역시 또 우리 이수강생 SM 식구 여러분들 도와주신 많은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엑소가 사실 요즘 최근에 개인적으로 활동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 제가 개인적으로 시상한 것도 있고, 우리 세훈이가 또 혼자 수상을 한 것도 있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느끼는 건 참 정말 부담스럽다, 쉽지 않다, 어렵다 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느끼는 건 우리 멤버가 보고 싶다인데요. 저희 엑소의 구호 We Are One처럼 혼자가 아니라 모두 하나가 돼서 엑소 여러분들도 모두 다 같이 하나가 돼서 2017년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2017년도 저희가 최고 앨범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리고 카이 씨랑 찬열 씨도 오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이 씨랑 찬열 씨.
네, 카이 씨.
찬열 씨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또 이렇게 2016년에 2분기, 또 3분기에 이렇게 또 앨범 너무 좋은 앨범으로서 많은 사랑을 또 되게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되게 뭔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일단 너무 많이 드리고 싶고, 그리고 <laughs> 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2017년도도 정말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많이 오락가락한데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앞으로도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이 씨.
네, 일단 앨범상을 받았는데요. 이건 말 안 해도 알겠지만 다 엑소엘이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네. 앨범상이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없으면 저희도 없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엑소 여러분들 예, 말씀해 주세요.
네. 항상 저희 음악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엑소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자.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4분기 앨범 순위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